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어, 오늘은 클래씨티비 채널 최초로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 몰래카메라. 저희 클래씨티비 채널이 정말 저희 클래시 크루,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채널인데요. 그 중에서 아무래도 가장 많은 노력을 해주고 가장 많은 역할을 해주는 게 어, 저희 토퍼입니다. 저희 스튜디오에도 아예 어, 출근을 하면서 이제 상주를 하고 있는 인원이고, 정말 저희 분신처럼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해주고 있는 정말 어, 고마운 친구인데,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시계를 한번 어, 사줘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롤스로이스 컬리넌 블랙 배지 시승을 하러 가는데 어, 토퍼가 아직 출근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토퍼가 오면 토퍼한테는 제 동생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번 속여보려고 합니다. 토퍼가 제가 영상 제작을 할 때 아, 이 시계 좀 예쁘다고 했던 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사주려고, 뭐 엄청 비싼 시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토퍼 이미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사줘보려고 합니다. 아, 이런 몰래카메라 하는 건 처음이라서 굉장히 좀 떨리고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이따가 토퍼가 오면 제가 좀 운을 띄우면서 <laughs> 이따가 롤스로이스 촬영 끝나고 백화점을 좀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네, 지금 롤스로이스 컬리넌 블랙 배지 시승 촬영을 끝내고 어, 롯데백화점 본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제 동생 그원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시계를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선물을 해주기 위해서인데요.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이제 미리 살려고 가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 동생은 조금 덩치도 좀 있고 좀 스포티한 스타일, 깜짝짝하고, 그래서 티쏘의 피엘씨 이백을 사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토퍼 어떻게 생각하니? 피엘씨 이백. <laughs> 예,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스위스메이드 시계에 입문할 때 최고의 모델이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제 동생에게 사주려고 합니다. 아, 근데 청판 살까 흑판 살까? 토퍼야, 어느 게 더 좋을 것 같아? 흑판? 아, 토퍼는 흑판이 더 예쁜 것 같다고 하니까 제 동생 그원에게 어떤 게 더 잘 어울릴지 한번 가서 직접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롯데백화점 본점에 티쏘 매장에 왔습니다. 모델은 정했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이런 걸 보고 최종적으로 골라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어, 피알씨 이백 모델을 좀 보려고 하는데, 흰색, 청판, 흑판 이렇게 세 가지 있네요, 그죠?
네네. 네네.
어, 네.
그 중에서는 아무래도 단연 블루 색상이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죠.
네. 아, 그래요? 네.
작년부터 블루가 가장 소위 말하는 핫하다는 색상이죠.
어, 네.
음, 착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보시는 거 느낌이 많이 틀리거든요.
네. 네, 이게 이 친구를 줄 건 아니고 이제 제 동생한테 줄 건데, 제 동생이랑 이 친구랑 아마 손목이 좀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네네. 일단 색깔이 세 가지가 있으니까 세 가지 다 착용해 보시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
네. 네네.
팁 하나 드리자면 이게 가까이서 보면 블루인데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또 어두운 색이 되거든요.
네. 네. 어, 그러네요.
가까이서 보면은 블루 색상이 되기 때문에 두 가지 색상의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하다.
네. 어.
그래서 블루가 많이 판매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고객께서 이제 이렇게 좀 더 스포티하게 노란 침을 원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느낌을 좋아하신다면은 검정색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너의 의견을 한번 구하자면 어떤 게 더 나은 거 같니? 아, 흑판. 아.
그렇죠.
그럼 저도 그러면은 흑판으로 네, 구매를 하겠습니다.
팔십이백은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 티쏘에서 꾸준히 나오는 베스트셀러 모델 중에 하나고요.
네.
아무래도 이백 미터 방수가 되는, 그러니까 방-, 생활 방수보다 좀 강한 방수가 되다 보니까 착용하시기 편해서 지금까지도 꾸준히 잘 판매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일단 사이즈를 맞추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줄이게 되면 교환은 불가능하세요. 그 전에 제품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컨디션 체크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맞지 않을까요?
음.
고정한테.
보증서와 밴드 줄인 거는 여기 옆면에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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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세요.
네, 드디어 롤스로이스 촬영도 끝내고 그리고 이 티쏘 시계를 구입을 해서 어, 저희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회의실에 있는데 어, 토퍼는 이게 자기를 위한 건지 모르겠죠. 그래서 이제 토퍼를 불러서 이게 사실은 어, 토퍼를 위한 선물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토퍼야! 일로 와봐! 눈 닫고 여기 앉아. <laughs> 카메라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오늘 교원이 거 시계 산 거 있잖아.
네.
이게 사실은 네 거야. 내가 직접 클래씨티비 최초의 몰래카메라를 기획을 했다. 아니 네가 옛날에 티쏘 영상 만들 때 prc two hundred 예쁜 거 같다고 그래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제 이번에 구매를 했지.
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laughs> 아니 네가 너무 그, 아, 좀 쑥스럽네 이렇게 얘기하려니까.
그 이제 아무래도 제일 이제 많은 시간을 나랑 보내고 그 아무튼 좀 분신처럼 그림자처럼 이제 항상 곁에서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해주고, 특히 이제 우리 채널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가장 해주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회가 되면, 어, 이런 선물을 해주고 싶었어. 시계를 선물할게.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잘 어울리죠? <laughs> 앞으로도 잘해보자.
감사합니다.
Always be classy.